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노른자의 부드러움. 해장은 이 방식으로 무조건 뭔가 독소가 쫙 빠져나오는 느낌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이 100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운 영상 핌티비.
안녕하세요. 핌티비 그것이 먹고 싶다. 제가 어제 그 친구들과 한 잔을 심하게 했습니다. 지금 상당히 속이 괴로운 상황인데 해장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의 방식인데요. 속이 안 좋은 날 상당히 해장라면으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이겁니다. 김치사발면. 컵라면으로 라면을 끓이면 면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잘 넘어가요. 김치 국물의 그 시원한 느낌, 속이 풀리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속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재료입니다. 김치사발면, 계란, 김치, 콩나물, 북어.
술 드신 다음날 해장 어떻게 하시나요?
저 치즈라면 먹습니다.
아, 치즈라면 느끼하게.
예.
아, 그러시면 이번에 제가 영상을 올릴 건데요. 이거 요대로 해 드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여보세요? 통화 가능해?
어, 어, 왜?
내가 한 가지 말을 못 했는데, 일단 잠을 푹 자야 돼.
어,
잠을 푹 자고, 해장 무조건 잠이지.
해장을 해장할 때.
잠을 푹 자고,
아, 참. 어. 아니, 먹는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아니, 아니.
말아먹으려고 그러냐? 유튜브 말아먹으려고? 진짜 하다 하다.
여러분,
그만해. 당분간 전화하지 마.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해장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해장라면 완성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라면의 깔끔함과 계란 노른자의 부드러움, 이렇게 터트려서 콩나물 아삭아삭 씹히고요. 컵라면을 끓였기 때문에 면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자, 해장라면. 속이 안 좋기 때문에 많이 못 먹기 때문에 컵라면 양이 조금 더 적거든요. 좀 자극적이지 않겠느냐 생각하지만 자극적이지 않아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잘 들어가요. 무조건 아침에는 김치라면입니다. 어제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3차까지 갔는데 들어가네요. 원래 아침을 잘 안 먹어요. 해장은 이 방식으로 무조건. 계란 노른자를 터뜨렸기 때문에 상당히 국물이 부드러우면서도 깔끔합니다.
어우, 시원해. 이렇게 시원하면서도 부드럽게 넘어가요. 특이합니다. 북어포랑 콩나물을 넣었기 때문에 시원하죠. 벌써 땀이 쫙 나죠. 아, 땀이 정말 많이 나네요. 뭔가 독소가 쫙 빠져나오는 느낌입니다. 컵라면 950원, 콩나물 100원어치 샀어요. 여러분, 이렇게 맛있게 해장라면을 먹었습니다. 정말 쫙 풀리고요. 술 먹은 다음날 아침에 잘 못 먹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해 먹는데 여러분께 추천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이 100명이 넘었습니다. 저를 아는 분들, 모르는 분들 많이 구독을 해주셨는데 퀄리티가 높지 않은 영상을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핌티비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핌티비 끝! 핌!
지겨우려면 핌티비.